안녕하세요. 초록이 엄마입니다. 오늘은 흑법사 적심으로 하여 얼굴을 풍성하게 자구를 달 수 있는 방법과 적심한 얼굴을 가지고 삽목 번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까라솔 얼굴을 아랫잎을 남겨두고 중간점으로 해서 가위로 잘라냅니다. 이렇게 가위를 잘라서 얼굴을 따내는 것을 적심이라고 합니다. 적심한 다육이 얼굴은 삽목 번식을 시킬 수도 있는데, 삽목 번식을 하기 위해서는 그늘에 다른 부위가 마르거나 공중뿌리가 내릴 때까지 두어야 합니다. 이렇게 그늘에 둘 때 얼굴이 돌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종이컵을 이용하여 종이컵 아래를 십자로 해서 구멍을 내어 그 위에 까라솔 얼굴을 얹어 얼굴 수형이 흐트러지지 않게 합니다. 흑법사 풍성한 얼굴을 만들기 위하여 적심을 한 얼굴은 삽목으로 사용하면 되고요. 다른 부위에서 그 자구가 많이 나올 수 있게 관리를 하여야 하거든요. 이렇게 잘라낸 곳에서 자구가 나오게 되는데, 영양분이 부족하면은 자구가 한 개 정도 달릴 수가 있고요. 영양분이 많이 잘 먹게 되면은 자구가 3개에서 5개까지 이렇게 달리게 됩니다. 다른 부위에서 자구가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영양제를 얹어 주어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될 수 있게 관리해 줍니다. 흑법사 자른 얼굴은 종이컵 위에서 그늘에 두셔야 하는데, 이렇게 그늘에 일주일 이상 아니면 공중뿌리가 내릴 때까지 두어도 좋습니다.